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새해 첫 주일 예배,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시고 첫 주일 예배를 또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매우 아름답거나 웅장한 자연의 모습 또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예술작품을 보았을 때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할까요? 아마도 어머나, 우와, 말도 안 돼 같은 말을 할 거예요. 이처럼 놀라움이나 느낌을 표현하는 말을 감탄사라고 해요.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는 wow, amazing, wonderful, fantastic 이라는 말을 쓰고 프랑스에서는 울랄라 라고 하기도 한대요. 이탈리아에서는 bravo, bella 또는 우리가 잘 아는 맘마미아를 쓰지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세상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토브라고 말씀하셨어요. 토브가 무슨 뜻이냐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으면 알 수 있답니다. 맨 처음 세상에는 혼돈이 가득했어요. 아무 형태도 없이 텅 빈 곳에 흑암과 물이 뒤덮여 있었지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있었어요. 빛으로 세상을 밝히신 하나님께서는 하나 둘씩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빛과 어두움을 나누어 낮과 밤을 만드시고 물과 물을 나누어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지요. 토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땅 가득 온갖 채소와 씨 맺는 식물, 열매 맺는 과일 나무들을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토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늘 가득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늘에는 날개가 달린 온갖 새들을, 바다에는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을, 그리고 땅에는 들짐승과 가축들, 땅을 기며 다니는 모든 생물들을 만드셨어요.
혼돈만 가득하던 세상이 생명이 가득한 곳으로 바뀌었지요. 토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바로 그 세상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바로 남자와 여자를 말이에요. 이 모든 것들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토브, 메오드, 무슨 뜻이냐고요? 좋다, 정말 좋다 라는 뜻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오, 좋다. 오, 정말 좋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대로 창조하신 세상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기록해요. 맨 처음 시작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다른 준비물은 필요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이 창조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생물들이 하늘과 땅, 바다 깊은 곳까지 충만하게 누비며 살아가요. 작은 새 한 마리도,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벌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질서 안에서 살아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며 보기에 아주 좋다 말씀하세요. 여기서 좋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해요. 토브는 가장 좋고 기쁘며 유익한 것, 선한 것을 뜻해요. 성경은 가장 좋은 것, 가장 기쁜 것을 가리킬 때 토브라는 말을 쓰는데요. 사실 토브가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가장 좋고 가장 선하신 분, 하나님 말이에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토브, 보기에 아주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에게도 토브, 보기에 아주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하고 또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또 선하고 아름답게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복을 주셨어요. 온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미션을 주신 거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에는 조건이 있어요. 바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 토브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돌보고 모든 생명과 함께 더불어 복되게 살며 다스려야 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다스릴 때 우리는 온 세상을 선하게 다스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토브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토브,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돌보며 살아요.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토브, 보시기에 심히 좋구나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주시고 우리가 이 미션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을 주셨어요. 올 한 해 말씀을 드리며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주셨고 어떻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성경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갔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하고 아름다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리는 우리가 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미션을 위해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을 우리와 함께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세상을 사랑으로 돌보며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오, 심히 좋다. 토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새해를 선물로 주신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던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좋구나 좋다라고 말씀하신 귀하고 아름다운 창조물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잘 가꾸고 보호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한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새해 첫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특별히 사람들에게는 귀한 말씀으로 만드신 이 창조물을 아름답게 가꾸고 다스리고 보호하기를 명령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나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바라보실 때에 정말 좋구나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만드시면서 감탄하셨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을 바라볼 때 감탄하나요? 아니면 그러한 어떠한 마음도 없이 함부로 다루고 있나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에 정말 좋구나, 아름답구나 이렇게 감탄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자연을 볼 때마다 아름답다, 좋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눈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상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 것처럼 우리들도 귀하게 여겨서 세상 사람들이 자연을 훼손하고 함부로 할 때마다 우리는 오히려 그것을 복원하고 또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귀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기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잘 지키고 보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특별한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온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올 한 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살기를 소망해요. 그렇게 살 수 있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시작되는 새해 첫 한 주간 하나님의 눈으로 온 세상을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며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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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